나야지. 아, 여자친구를 챙겨야지. 여자친구를 챙... 잠깐만, 저기, 저, 이 사람은 누구세요? 저기요! 아, 이 남자는 뭐야 이거 깜짝이야. 야, 막 빨리 올라가. 남들이 보면 불판 위에 고기 굽는 줄 알아요. 이게 왜 이래 얘. 어, 올라오세요. <laughs> 아버지 아들이에요? 아, 뭐, <laughs> 아 빨리 자기 자리로 가요. 아, 깜짝 놀랐잖아. 이 초가 뭐야 이거 정체가 이거. 여긴 둘이 탔나? 둘이? 둘이 탔나? 멋있네. <laughs> 지금 우리 방금 떨어진 초가 몇 살이에요? 너 스무 살이에요? <laughs> 아, 형이 진짜 이런 말해서 미안한데 너 마스크가 너무 작은 거 아니냐? <laughs> 쟤 마스크 들락날락거리는 거 봐. 졸라 웃기네. 야, 마! 야, 그만 웃어. <laughs> 그만 마스크 봐, 쟤. 야, 무슨 마스크 산소호흡기 같이 쓰고 있네, 쟤. 미치겠네, 쟤. 어, 이 스무 살. 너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얘 마스크 어떡하면 죽겠다, 진짜. 처음 시작에, 아유, 아버지, 뭐하러 딸내미랑 이런 걸 타셨어요, 아버지. 이 보세요, 지금 아버지가 이게 놀이기구 타는 건가, 오른발 슛을 날리는 건가, 이게. 아유, 아버지 보세요. 옆에 있는 총각 좀 보세요. 아버지 배때기에서 순두부 튀어나오네요. 저게 뭐람. 저게 뭐람. 배꼽으로 윙크까지 날려주네. 저게 뭐람. 아니, 어이 총각. 아, 배에서 인절미 같은 게 나와요. 좀 치워봐, 그것 좀. 배꼽으로 윙크 좀 그만하고. 내가 말했지. 못생긴 여자가 다리 굽으면 어떻게 된다고? 죽는 거야. 너네 어디서 왔니? 아? 천안? 계산? 계산동? 계산동에서 왔어. 계산동? 내가 그쪽 동네 진짜 싫어하거든. 계산동. 어? 왜긴 왜야. 예비군 훈련을 거기서 다 받았는데. 계산, 계양산이라고 알란가 모르겠다 이것들아. 자, 다음은 넘어가서. 아니, 누가 월미도에 한라봉 시켰니? 누구야 월미도에 한라봉 시킨 사람? 야, 한라봉 특대형이네. 쟤, 쟤, 아니 근데 야, 이, 야, 이분, 야, 이분은 다리가 어떻게 이렇게 움직이니? 저기요, 저, 저기요? 이게 뭐야 이거? 아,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짧은 다리의 역습이라는 거예요? 야야, 둘이 싸우지 마. 둘이 싸우지 마.
둘이 싸우면 진짜 사고 날 것 같아서 그래요. 둘이 싸우지 마요. <laughs> 야, 내가 손님들 앞이라 차마 두 명의 비밀을 내가 얘기는 안 하겠다만 둘이 진짜 싸우지 마, 알겠지? 야, 난 둘이서 그 삼천 씨씨에 소주 말아먹는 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잖아. 진짜. <laughs> 얘를 이 정신병자들아, 술을 어떻게 그렇게 먹냐. 아, 보이시죠? 저희 형수님이랑 재수씨거든요. 아, 깜짝 놀랐어요. 잠깐만, 우리 귀요미 스무 살, 우리 귀, 귀요미 스무 살 괜찮어? 우리 귀... <laughs> 아, 이 총각 왜 이렇게 귀엽니? 잠깐만, 지금 여자친구분, 아, 거기서 그 총각 구경할 때가 아니라 남자친구 좀 챙겨요. 지금 남자친구 죽겠구만. 그냥 여자친구 혼자 일어나가지고 저기서 오토바이 시동 걸고 있네 저거. 지금 아, 부릉 아따 할리라예 부릉. 야, 여자친구 왕년에 좀 놀았나베? 어? 아따 그냥 부릉. <laughs> 남자친구, 남자친구, 야, 남, 남자친구 극한 직업이야 지금. 저기요, 아니 남자친구 괜찮아요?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게 놀이기구야. 이게 체험 삶의 현장이지 이게. 아니 이 여자는 뭔데 이 우리 의자 위에 올라가서 쪼그라뛰기 얼씨구? 얼씨 어쩔씨구? 이게 뭐야? 삑삐빅 삑삐빅 삐빅. 자, 여기는 WOLMIDO 유격장. 자, 일 번 올빼미 겁나 쪼그라뛰기를 열심히 하는 중. 삑삐빅 삑삐빅 삐빅. 야, 쟤는 저기서 쪼그라뛰기 하고 있고, 이거 우리 스무 살은 또 여기서 비보잉 하고 있네. <laughs> 야, 마 스무 살 마스크가 작은 스무 살 괜찮냐? <laughs> 스무 살. 야, 쟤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아, 나 이 총각 불쌍해 죽겠네 얘. 야, 어디? 야, 마, 야, 마, 야, 마, 어딜 여자, 여자분 엉덩이를 그냥 이 녀석이 그냥 어택을 가지고. 왜 그 여자가 마음에 들었어, 스무 살? 쪼그려뜨기 하는 뒷모습이 너의 이상형 같았어? 아니야? 근데 왜 그 여자를 덮칠라 그래, 임마. 놀랬잖아. 다음은 삼천 씨씨랑 놀아야지. <laughs> 잠깐만. 야, 저기 하얀 모자 저 미친놈은 또 뭐세요? 어머? 저, 뭐. 자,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동물의 왕국 타조의 일상을 보시게 됩니다. 일단 발정난 타조는 한쪽 다리를 꺽다리를 이렇게 한번 들다가 떨어지네요. 이 뭐 하는 거야, 임마? 올라가. 여기 둘이 탔나? 우리 타조랑 둘이 탔어? 여기 몇 살인가? 너네 열다섯 살이야? 어휴, 담배 끊어야겠다, 야. <laughs> 애들이 뭐 이렇게 늙었니?
저기요, 남자친구 챙겨요. 남자친구. 나, 아니 남자친구 지금 행위예술해요. 아니 그게 뭐야 이게. 오빠, 아, 내 쪽팔리다고 이러지 말랬지. 여기서 나봐. 난 사람들에게 인간의 고뇌와 역경을 표현 중이야. 오빠, 아, 그 와중에 우리 오빠 겨드랑이 냄새 오늘 괜찮네. 우리 오빠, 야 이게 뭐 하는 거야 둘이? 야 이게 어떻게 반대로 됐어. 남자친구가 여자친구를 챙겨야 되는데 여자친구가 챙기고 있네. 야 그 와중에 야 여자친구 기술 겁나 좋아. 남자친구 윗도리를 벗기기 시작했어. <laughs> 야 능력자네 여자친구. 어, 멋있구만 미래. 자 빠르게 한 바퀴 가고 쉽시다. 빠르게 한 바퀴. 잠시만, 어 깜짝이야. 저기 하얀 추가. 저기요, 저기요. <laughs> 저 괜찮아요? 당신 방금 피똥 쌀 뻔했어. 괜찮아? 야, 저 빨간 기둥에 방댕이를 찍어버리네. 괜찮아? <laughs> 졸라 아프지? 졸라. <laughs> 아, 나 저 초가 개웃기네. 야, 쥐도새도 모르게 저기서 혼자 웃기고 있었네. 저기 하얀 티추가 거기 가지마. 거기 위험지대야. 거기 가면 이렇게 내가 빡 튀기면 죽어. 거기 가면 죽어. 거기 가면. 빨리 올라와 빨리. 방댕이를 걷다가 왜 계속 찍고 있는 거야? 에스엠이야? 아, 나 죽겠네 진짜. 야, 스무 살, 넌 좀 좀 똑바로 타. 스무 살. 어이. 아, 나 이 마스크 작은 애 죽겠네 이거. 야, 오늘 야식은 뭐야? 바베큐야? 아니 오늘 저녁에 이거 바베큐를 먹을 수도 없고 얘 왜 이러고 타는 거예요 얘. 자, 잠깐 휴식. 어깨 좀 돌리고 손들 좀 비비고 편하게 좀 쉬세요. 왜 남자친구분 괜찮아요? <laughs> 아, 왜 여자친구한테 낚여서 이런 걸 타고 있어. 실례지만 남자친구분은 나이가 스물네. 참 좋네. 여자친구는 스무 살? 스무 살? 어이씨, 능력자였네? 오호호, 멋있다. 어, 역시. 하긴 뭐 남자가 어린 여자 꼬시려고 돈 벌지, 그지 안 그냐? 그래. 그래, 그런 거야. 원래 인생이 그런 거야.
아, 나도 내 소원이거든. 나도 어린 여자 꼬시는 거. 진짜로 얼마나 좋을 것 같아. 진짜로. 나중에 어린 여자들이랑 딱 어? 결혼하는 상상을 해봐. 얼마나 좋아, 그지? 어? 애들 커가면서 어? 커가는 거 보면서 딱 얼마나 좋아. 어? 뭐 안 좋아, 안 좋기는. 생각해봤어 그런 거? 어? 내가 팔순잔치 할 때 어? 와이프는 어? 환갑잔치하고 그런 거 생각해봤어? 안 해봤지. 얼마나 좋을 것 같냐 임마. <laughs> 개꿀잼. 그러려면 최소 이십 살 차이 나는 여자를 만나야 돼. <laughs> 난 마흔 돼서 스무 살 꼬실 거야. 남자가 그러려고 돈 버는 거지, 안 그래? 그지 그지 그래 그래. 나중에 여자친구랑 헤어지면 더 어린 여자 꼬시고, 알겠지? 그래 그래 그래. 그러면 범죄인가? <laughs> 아닌가? 자, 이제 두 바퀴 더 갑니다. 그 죄송한데 아버지, 아버지 딸내미 자세가 소금쟁이가 됐어요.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딸내미 챙겨 들어갔는데 쟤. 아니 아버지, 아니 애를 왜 갑자기 배바지를 입히셨어요 아버지? 딸, 아유 딸 힘내. 아유 아버지, 아니 애 어쩌려고 이렇게 배바지를 입혀가지고 이거, 아유 죽겠네 진짜. 우리 딸 힘내. 저 애들 뭐야 이거. 야, 야, 둘이 왜 싸워 또? 싸우지 마. 왜 그러는? 자, 지금부터 여자 프로레슬링 경기를 생중계해드립니다. 챔피언 한라봉 입장! 죽여버려. 그렇지. 잘한다 우리 한라봉이. 맞지? 한라봉이 이렇게 무서운 거야. 어, 올라오세요. <laughs>
하지만 이게 뭐야?
자, 멋진 남자 멋있게 뜁니다. 우리 썸. 자, 섹시하게 한번 날아봅니다. 섹시가 준비 원 들어와 들어와 살아있어. 야, 이 미친놈아. 아, 괜찮아. 손님들 아무도 몰라. 나만 알아. 괜찮아. <laughs> 여러분, 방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시죠? 가운데 있는데 바깥으로 날아갈 뻔했어요. <laughs> 아, 내 죽겠네 이 도라이 진짜.
이 총각이랑 한번 놀까? 아니, 이 총각은 아니 아까부터 왜 이렇게 섹시하게 배에 있는 인절미를 보여주고, 아니 어 뭐야, 어 다리를? <laughs> 야, 다리를 왜 그래요 총각? 뭐 시스타야? <laughs> 왜 저래? 엄마? 저 뭐야 저게? 이러저 왜 이래? 안녕하세요. 아, 저는 이상한 놈은 아니고 아 비보잉을 사랑하는 청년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이게 뭐라? 이게, 이게 뭐라? 아니 저 총각이 괜찮아요? 괜찮아? <laughs> 누구랑 탔어요? 혼자 탔어요? 진짜 이상한 사람이네. 월미도에 누구랑 왔는데요? 혼자요? 아, 왜요? 한국 온 지 얼마 안 됐다고요? 또 어디 미국에서 왔어요? 그러면 어디? 괌? 괌이 미국 땅이잖아. 미국에서 왔어요? 아니요. 어디서 왔는데요? 괌이요. 괌이 미국 거야? 아니야? 맞지? 멍청하네. 아, 괌에서 왔어. <laughs> 알로항? 이거 성태 건데 알로항? <laughs> 아, 괌이야? 어, 멋있네. 괌 멋있네, 멋있어. 뭐 괌에서 살다가 오신 거예요? 그러면? 아, 괌에서 일하다가, 그 괌에서 일하려면 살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 뭐냐 어서? 배 타던 총각이야? 야, 고생했다 야. 혹시 이름이 박새로이야? 아니지? <laughs> 세로이도 원양어선 칠 년 탔거든. 아, 멋있네. 어휴, 고생했어요 진짜로. 진짜 고생 많았어. 저 주로 잡던 게 참치? 참치. 아유, 고생했다. 진짜 죽을 뻔했을 텐데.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돈은 많이 벌죠, 그죠? 돈 엄청 벌죠, 그죠? 한 번 나갈 때 억 단위로 벌잖아요, 그죠? 일억 오천? 이야, 대박이네. 몇 년 탔어? 삼 년? 삼 년 동안 얼마 벌었어? 오억? 대박이다. 여자친구 있고? 없어? 잠깐만 기다려. 잠깐만 기다려. 어디 보자. 남는 여자가, 아, 여기 우리 형수랑 재수씨랑 안 되고, 이 옆에 있는 애들은 발모가지에 전자발찌 차니까 안 되고. 그 혹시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오억 정도 버나요? 오억 정도 벌어요? 안 벌죠? 됐다. <laughs> 아, 농담이에요. 아, 멋있네.
이따가 여덟 시 여덟 시 반?
멋있다. 난 진짜로 저 총각이 혼자서 월미도 와서 혼자서 이거 타고 있대서 진짜 미친놈인가 했는데 그것도 <laughs> 아니었네.
제, 저, 저 디제이가
아유, 고생했어요 진짜로.
인기, 인기
진짜로 고생했어. 안 죽고 돌아와줘서 고맙고 그래. 재서야, 우리도 이거 때려치고 원양어선 탈까? <laughs> 야, 오억 번대잖아 삼 년 동안. 아, 나 낚시터 가면 강태공인데 그냥. 자, 잠깐 휴식 쉬었다가 마무리 가겠습니다. 편안하게들 쉬세요.